퍼포먼스 디렉터는 코치나 감독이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떨어져는 있지만 되게 보이지 않는 탯줄처럼 되게 연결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그 친구들이랑 그 순간만큼은. 안녕하세요. Best.Backstage.People 퍼포먼스 디렉터 박준희입니다. 제 생각에는 아티스트가 선수라고 생각하면 이제 퍼포먼스 디렉터는 코치나 감독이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그래서 아티스트가 무대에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할 수 있게 저희가 이제 트레이닝하고 안무들을 만들어서 이제 디렉팅하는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표적으로 아시다시피 이제 여자친구라는 걸그룹, 아이돌 학교라는 오디션 프로그램, 그리고 많은 이제 여자 아이돌 그룹의 트레이닝이랑 퍼포먼스 디렉팅을 담당했었고요. 현재는 이제 식스스텝이라는 퍼포먼스 팀의 단장을 맡고 있습니다. 어릴 적에 미래의 내 모습이 이럴 거다 저럴 거다라고 생각하고서 구체화시킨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딱히 그렇게 상상해 본 적은 없고 그냥 여자 댄서로서 오래 활동할 거란 생각도 안 했었거든요. 그래서 미래보다는 그냥 그 시즌마다 그 시기 그 나이에 맞게 좀 최선을 다하고 주어진 일에 대해서 좀 즐겨야지라는 생각이 조금 더 컸었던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처음에 춤 접한 게 막 힙합이거든요. 저희 때는 힙합 음악이 굉장히 유행을 했었어가지고 동작이 굉장히 크고 그런 그룹들의 춤을 춰가지고 힙합을 되게 좋아했었어요. 그리고 막 되게 여성여성하고 라인 살리고 이러는 걸 좀 잘 못했었는데 여자친구라는 그룹이 수면 위로 딱 뜨고 나서 그때 이제 안무 준비하면서 이제 SES라는 그룹이 딱 많이 떠올라가지고 청순한 그룹인데 그때 동작이 굉장히 컸었거든요. 이제 그때 거를 약간 오마주를 해서 파워 청순이라는 춤이 그래서 만들어지지 않았나 또 싶기도 해요. 원래 좀 힘있고 에너지를 이렇게 전달하는 그런 컨텐츠를 좀 좋아하긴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좀 정성을 들였던 안무는 여자친구의 이제 시간을 달려서인데요. 안무가들이 보통 이제 자기 몸에 이제 길들여져 있는 동선들이나 이렇게 안무들을 많이 쓰기 마련인데, 시간을 달려서는 제가 원래 가지고 있는 고유의 동작들 말고 좀 새로운 동작들을 만들고 싶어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쓰지 못하는 동작들을 알고 싶어서 또 무용하는 친구들이나 다른 장르 친구들이랑도 좀 얘기를 많이 했었고 많이 배웠고, 그때 그 노래를 너무 많이 들어서 지금도 그 노래를 들으면 되게 아련하고 되게 고생스러웠던 그 순간들이 좀 생각이 많이 납니다. 제가 담당한 그룹들이 잘 안 되면은 아쉽고 좀 미안한 마음이 들죠. 이제 어쨌든 여자친구가 신인인데 이례적으로 굉장히 잘 됐었거든요, 그때. 그래서 감사하게도 그때 이제 신인 걸그룹들의 이제 디렉팅이나 이제 트레이닝 의뢰가 되게 많이 들어왔었거든요. 한 팀을 맡았을 때, 이제 여자친구라는 팀을 맡았을 때 제가 막 집중했던 그 작품의 완성도와 아이들이랑 호흡했던 그런 거에 비해서 여러 팀을 맡다 보니까 애들이랑 호흡하는 시간도 상대적으로 좀 짧고 제 스스로도 그 음악에 되게 많이 빠져있지 못하지 않았나 아쉽고 미안한 친구들, 그런 팀들이 조금 있기는 해요.
아이들이 리허설을 하고 본방송까지는 무대에 같이 저희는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연습실에서는 항상 같이 있고 호흡하고 터치하고 하는데 아이들이 오롯이 무대에 딱 떨어져 있고 저희는 이제 리허설할 때 관객석에서 딱 보고 있거든요. 공간적으로 떨어져 있지만 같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멤버에 저도 포함이 돼 있다고 항상 생각을 하고 그 아티스트들이랑 저만 알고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떨어져는 있지만 되게 보이지 않는 탯줄처럼 되게 연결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그 친구들이랑 그 순간만큼은. 멘탈 관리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게 더 힘이 있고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 명의 친구들이 모이다 보면 다른 문화에서 다 왔거든요. 그래서 성향도 다 다르고 말하는 것도 다르고 그 아이들이 버틸 수 있게 또 힘을 주고 멘탈 관리도 꼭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의외로 처음에 애들이랑 소통하면서 말하는 시간이 되게 많아요, 저는. 그래서 아이들에 맞게 트레이닝을 하려고 좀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만들어준 안무나 그런 동작들은 무대 위에서 이제 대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의미 없는 손짓, 그냥 의미 없는 눈짓은 다 알아보시거든요. 이쁜 연예인만 올라와 있는 그런 무대가 너무 식상하고 싫어서 가사 하나하나마다 또 동작 하나하나 의미를 부여를 해주고 그렇게 연습을 해서 무대 위에서 완벽한 하나의 극인 컨텐츠를 보여주겠다는 너희들이 그런 책임을 가지고 있다라는 의식을 좀 심어주는 편이긴 해요. 이렇게 아이들이 성장을 하고 의미 있게 무대를 계속 서는 버릇들, 습관들이 들고 하면 되게 기쁘고 되게 희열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여자친구 안무가라는 수식어가 항상 붙었었어요. 감사한 건데도 사실은 조금 서운한 것도 있었고 슬럼프도 좀 있었고 아 나는 여기까지인가 뭐 이런 생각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지금은 좋은 기억밖에 남아있는 게 없고 사실은 지나고 나니까 되게 잘 맞았던 거죠, 이제 피지컬적으로 아이들이랑. 왜냐면은 여자 그 걸그룹으로서 막 하기 힘든 안무들이 있었거든요. 불평 없이 너무 즐겁게 다 해내준 친구들이고 저라는 사람을 안무가 박준희로 이렇게 수면 위로 끌어올려준 게 여자친구이기 때문에 정말 지금은 너무 고맙고 그래요. 너무 보고 싶네요. 또 얘기하고 나니까. 네, 연락들 좀 자주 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일단 퍼포먼스 디렉팅이라는 것 자체가 내가 안무를 잘 짜가지고 이 안무를 그대로 하세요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아티스트 한 명 한 명들이 그걸 소화를 어떻게 했을 때 어떤 아웃풋이 나오는가까지 생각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좋은 안무랑 이쁜 동작에 이제 시안이 있더라도 아티스트한테 입혔는데 안 좋은 그림이 나올 때도 있어요, 간혹. 그 멤버가 잘하는 게 있으면 좀 부각을 시켜주고 약간 좀 그 멤버가 취약한 점이 있으면 동선을 이용하든지 해서 앵글 뒤로 빼기도 하고 하는데 그런 전체적인 파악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지나온 제 청춘에게 칭찬을 해주자면 잘 버텨왔다, 잘한다, 뭐 수고했다 이런 말 한마디가 되게 인색한 곳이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그런 곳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지켜내서 여기까지 걸어와줘서 너무 고맙다고 저에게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Best.Backstage.People, 저는 퍼포먼스 디렉터 박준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Backstage People, 저는 퍼포먼스 <laughs> 다시 할게요. 저는 퍼포먼스 디렉터. <laughs> 퍼포먼스라 그러죠, 자꾸. 퍼포먼스, 퍼포먼스.
이거 엔딩 크레딧에 꼭 넣어주세요.
퍼포먼스. 왜 이러죠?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